가람아, 장난감통에 있는 장난감을, 우와, 가람아, 이게 뭔 일이래? 어? 너 오빠 뭐 했어? 어? 가람이가 저거 빼고 있으면 못 빼게 해야지. 가람아, 너 힘 완전 좋구나. 이게 뭐야? 어메. 여기까지 다 갖다 놨어. 코코야. 코코야. 너 장난감 저거 다 가람이가 다 물어다 놨어. 어? 코코. 어? 저 가람이한테 줄 거야? 우리 코코? 응? 어메, 이게 뭐래? 가람냐? 이게 뭐예요? 도대체 무엇을 빼려고 다 이거 뒤집어 놨을까? 응? 응? 가람아. 가람. 가람. 우리 집 말썽꾸러기. 응? 말썽꾸러가. 응? 엄마가 요즘 바쁘다고 안 놀아줘서 그런가? 스스로 놀 거야? 우리 가람이? 엄마가 안 놀아주니까 가람이가 이제 스스로 놀 거야? 어? 미안해. 우리 애기. 그거라도 좋아.